제가 또 개인적으로 음모론, 위기론 이런 거 좋아했었잖아요. 과거형입니다. 지금은 잘못된 그런 생각에서 벗어났는데 요즘 또 구월 위기론이라는 게 나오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음모론, 위기론의 권위자인 내 앞에서 구월 위기설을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이 위기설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요? 증권가에서 일하는 분들은 항상 위기설과 함께 살아요.
음. 그렇죠.
툭하면 위기설. 일 년 내내 위기설이야.
일단은 그 런던 오빠 앞에서 음모론이나 이제 음모들을 잘못 얘기했다 큰일 날 수 있고.
인간 왁싱 크림. <laughs> 죄송합니다.
며칠 전에 저한테 왁싱 크림 빌려주신다고.
네.
<laughs> 중고 안 써요.
아.
<laughs> 네.
어렸을 때 그럼 요구르트 뜯어먹을 때처럼 뒤로 따서 쓰면 되잖아요.
네. 아, 네네. 제가 이제 전 직장이 이제 S증권 같은 경우에는 그룹사 전체가 원래 위기 경영, 위기론을 굉장히 좋아하는 그 어떤 기업 문화를 갖고 있었어요.
음. 아, 그렇지. 음.
틈만 나면 위기래요. 어제 회식 잘했어. 어제 뭐 분기 사상 최대 실적. 주식도 너무 잘 되고 투자 잘 됐어. 다들 술 잘 먹고 헤어졌어요. 아, 축하합니다 하고 헤어졌는데 다음날 갑자기 소집하더니 위기다.
<laughs> 뭐가 위기죠?
아, 그냥 위기래요.
내 간이 위기인가?
아,
아, 지금 너무 잘 나가니까 이 다음에는 실적 하락의 우려가 있어서 위기다.
네. 네, 항상 위기 경영이 지배를 했던 그런 이제 경영 문화 속에서 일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사실 이 위기론이 그렇게 막 정말 위기처럼 다가오진 않아요.
대단하다. 대단하다.
또 그냥 뭔가 정신 차려야겠다 약간 이런 느낌.
이번 구월 위기설의 근거는 이제 중소 제조업체들이 줄을 도산한다 이런 우려인데, 일명 생산, 수출, 고용의 트리플 추락.
음. 음, 어찌 보면 경, 한 나라의 경제에서 제일 중요한 요소들이 모두 안 좋아진다 뭐 이러한 얘기인 것 같네요.
지난 오월 한국 제조업의 공장 가동률이 칠십 점 사 퍼센트 나왔는데 이게 아이엠에프 이후에 최저 수준이래요.
음. 네.
이것도 이제 오월 결과니까 지금은 오십 퍼센트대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우리가 좀 체감할 수 있는 거는 지금 뭐 누가 뭐래도 이 차 팬데믹 상황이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globally 이 차 팬데믹 상황인데 정말 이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어떤 이제 공장으로 친다면 이제 사업이 지금 안 돌고 있는 상황은 명확해 보입니다. 지금 뭐 거의 사실 이 점 오 단계라는 게 원래 없지 않아요?
없죠. 예.
원래 삼 단계 가야 되는데 이제 강화된 이 단계, 이 점 오 단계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네.
음. 진짜 삼 단계 가면요, 구십 퍼센트 확률로 대한민국 국가 신용등급 하락 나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은 산업 현장이 굉장히 심각한 수준인데, 예, 자영업도 마찬가지고요.
아이엠에프 이후 최저.
네.
테이블 열 개 놓고서 이제 식당 하시는 분 같으면 평소 열 개로 회전이 세 번 돌아갔다면 지금 다섯 개 가지고 회전 두 번도 힘들다. 이게 가동률 오십 퍼센트지 뭐예요.
음. 음. 그리고 저도 오늘 점심을, 점심 못 드셨어요?
안 먹었어요.
아.
너만 먹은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지금 나이 먹어가지고 한 끼만 굶어도 손이 떨리는데
아, 아, 같이, 같이 먹자고 할 걸. 네.
괜찮습니다.
밖에서 이제 먹기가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환경들이. 그래서 피자를 시켜 먹었고, 이래서 <laughs> 도미노 피자가 팬데믹 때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았나.
아, 결국 또 연결이 되네요.
아, 네.
솔직히 다른 피자들도 요즘 뭐 다 배달되지만 왠지 배달의 원조 피자는
음. 무인 배달이나 드론 배달, 자율주행 배달 이런 것들을 기술을 많이 투자하고 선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게 이제 미국의 도미노 피자가 그 가능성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이러한 상황에서 현장에서 뭔가 식사를 하거나 경제활동을 못하는 상황에서 어떤 대안이 되는 주식들로 부각을 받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네. 도미노 피자 진짜 많이 올랐네.
근데 이제 현장에 돌지 않는다고 해서 그걸 대체할 수 있을 만한 딜리버리 시스템이 지금은 기술로 극복하기 어렵거든요. 이제 배달해 주시는 분들이 딜리버리를 직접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탄력적으로, 수요 탄력적으로 늘릴 수가 없잖아요.
언제 또 갑자기 줄어들지. 한번 뽑으면 또 이제 그 고용을 또 어떻게 책임져야 될지. 근데 드론이나 무인 배달하면 너무 편한 거죠.
네.
그러니까 기계 안 돌리면 그만이잖아요.
딜리버리 서비스에서 어떤 생산성의 비약적 발전을 이룰 만한 기술이 앞으로는 저는 기대가 많이 돼요. 이런 상황을 보게 된다면.
음.
실질적으로 우리 산업의 중추 역할을 하는 제조업 분야에서 지금 공장 가동률이 열 개 중에 세 개를 예, 멈춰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굉장히 심각한 상황은 맞는 것 같습니다.
멈춰 있는 상태. 생산, 수출, 고용 트리플 추락 우려. 이거 정말 큰 거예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이게 순환으로 얽혀있는 선순환의 고리였던 적도 있었죠.
음.
생산 잘 되고 생산한 게 재고로 남지 않고 수출 잘 되고, 그러면 사람 또 뽑아야 되니까 고용 늘고, 고용 늘면 또 소비 늘고, 또 그러면 수요 늘어서 생산 늘리고, 뭐 이런 식이었는데 생산, 수출, 고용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추락 우려가 있다는 거는 그야말로 어, 심상치 않은 실제 사례를 봤더니요.
음. 네. 음. 네.
그 대구 옆에 있는 구미공단 있잖아요.
네.
한때 한국 전자산업의 심장부라고 불렸어요. 여기 요즘에 나름 건실한 회사다. 아, 저 회사 부러워.
음.
이랬던 회사 하나가 부도난다는 소문이 돌았대요.
아, 최근에요.
예.
네.
그래서 이제 가짜 뉴스냐 뭐냐 뭐 괜히 요즘 같은 때 뭐 돈 있는 척 잘 되는 척 하면 안 되니까 그냥 앓는 소리냐 이랬는데 실제로 법정관리 신청했대요.
음. 음.
그 회사가.
음.
그러면서 야, 저 회사도 부도날 정도면 다른 데는 말할 것도 없다. 이게 바로 구미공단 지역 정서고 지금 내수하고 수출이 다 어렵다.
음. 음.
결국 연결되는 거잖아요. 부도가 이제 연쇄 부도.
음.
왜냐면 서로 어음을 막 나눠 갖고 있는데 거래처끼리 한 군데가 터지면 이제 다 같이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이런 불안감이 팽배하다고 하고, 가동률이 삼십 퍼센트가 내가 봤을 때는 현실적이다.
그렇죠. 음.
그럼 이제 거기서도 예를 들면 뭐 언택트 관련 부품이나 무슨 예를 들면 마스크 제조사 이런 데는 막 공장 가동률 백십 퍼센트고 진짜 안 되는 데는 막 공장 가동률 뭐 이십 퍼센트대.
그렇죠. 음. 음.
여기 구미 지역이 잘 될 때는 지역 상권도 엄청나게 발달했었대요. 그냥 야근하고 막 야근 수당 받고 야 한잔하고 가자 뭐.
음.
지금은 아예 상권 자체가 썰렁하다는 거예요.
음.
이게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때 외환위기였죠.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사태 이후에 찾아온 글로벌 금융위기. 이때보다 지금 체감 경기가 더 바닥이래요.
지금의 시장경기가 더 바닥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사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는 어쨌거나 이제 미국발, 뭐 아이엠에프 때도 어떤 외부 변수들이 요인이 됐었는데, 지금은 그냥 아예 국내의 제조업 심장부에서 출근을 못하고 거리두기로 생활이 불편해지고 어떤 경제활동할 수 없는 어떤 코어 핵심부부터 번져나가기 시작하는 것 같아서 조금은 더 우려가 되고, 베트남에 계신 저랑 이제 오-, 오래된 투자자분이랑 통화를 하게 됐어요. 근데 그분은 이제 한국에서 한 외식업만, 대박 외식업만 한 열 개 이상을 exit하신 분이에요. 뭐 무슨 큰 뭐 이동갈비집, 무슨 집, 무슨 집 하는 것마다 다 대박을 내셨던, 정말 어찌 보면 자영업의 달인?
어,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네, 정말 뭐 사업 수완도 되게 좋으시고 또 인품이나 또 투자 성향도 되게, 어, 훌륭하세요.
진짜 촉이 있는 분이네. 나랑 반대네.
<laughs> 아니에요.
네, 근데요.
되게 또, 근데 지금 베트남에 계신데 정말 힘들다.
어.
본인께서 지금까지 사업을 해오셨던 기간 동안 가장 힘든 것 같다. 정말 가만히 있어도 계속 마이너스 적자가 나는 것들을 몸소 지금 체험하고 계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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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진짜 자영업과 프랜차이즈의 달인도 그럴 정도로 어렵다는 거죠. 사실 제조업 위기가 심각한 거는 뭐 어제 오늘 일은 아니고 작년에 일본 화이트리스트 배제 때도 우려가 좀 있긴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코로나로 이게 완전히 그냥 어떤 트리거 효과까지 나온 상황이죠. 지금 이제 구미 이어서 인천 남동공단 있잖아요.
음,
여기도 가면 어마어마하게 장관이에요. 그 남동공단 옆에 컨테이너들이 진짜 무슨 건물처럼 쫙 쌓여 있는데, 근데 문제는 거기도 지금 놀고 있는데, 거기 이제 신용보증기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네,
다 기업 여신 같은 거 취급하는.
네,
여기서 처음에 코로나 발발했을 때는 사람들이 이제 안 돌아다니고 그때도 이제 소비가 줄고 그러니까 당장 소상공인만 어려웠었는데, 이제는 기업들이 다 얘기한 대로 번졌다는 거예요.
음, 네,
은행 대출이자 연체 발생해가지고 신용보증기관으로 이제 사고 통지가 들어오는 건수가 엄청 급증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다.
음, 음, 음,
이게 끝이 아니다라고 하고 있어요. 대기업이랑 거래하는 공단도 마찬가지인데 창원 같은 데 있죠.
음,
지금 두산중공업이 오 년 전만 해도 직원이 육천 명이었는데 지금은 천 명대. 한국 지엠도 희망퇴직, 육아휴직 이런 게 지금 기회가 없어서 못하고 있어요. 사람들 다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기업이 어려워지니까 이렇게 후방 업체들도 지금 설상가상으로 벼랑 끝에 내몰리는데, 창원 지역에서 십 년 전만 해도 대기업 수가 사십 개가 넘었다는데 지금은 절반 넘게 죽어나갔다.
음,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전 이제 삼월, 사월 때랑 어떤 일 차 팬데믹 때랑 지금 국면이, 어, 정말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다라는 생각들이 더 조금 위기감이 드는 이유가 어떤 거냐면, 삼월 달에는 개인 사이드, 개인들이 돈이 많, 그 부족하진 않았던 국면이거든요. 그러니까 개인들 호주머니에는 그동안 벌어둔 돈이 있는데, 그리고 지금까지도 어쨌거나 돈을 받고 있는데 밖에 못 나가서 돈을 못 쓰는 상황이었어요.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정부 지원금 나눠주면서 더 이제 뭐 시장이나 이런 데서 쓰세요 이렇게 나눠줬던, 이제 이 차 팬데믹으로 오는 과정에서도 사실 계속 좀 기업들이 인력 감축이나 뭔가 어려움을 겪으면서 실질적으로 뭐 승무원분들 같은 경우도 취항을 못하고 월급이 계속 줄어왔단 말이에요. 정부 지원금으로 지금 받고 있단 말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그, 네, 맞아요.
아니, 정규직 직원이신데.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이 차 팬데믹이 오다 보니까 이제는 개인들의 호주머니도 비어있는 상황.
큰일 났다, 진짜.
그러다 보니까 기업 사이드에서도 비어져 가는 상황. 실제로 막 우리 코스피 천사백오십 포인트 이렇게 폭락했을 때 돌았던 루머들은 굉장히 건실한 중견기업들 회사채가 롤오버가 안 된다. 되게 우량한 회사채인데 이제 더 이상 돈을 못 받아서 그러면 이게 부도잖아요. 그런 상황에 루머가 돌았기 때문에 천사백오십 포인트가 내려온 건데, 그걸 이제 뭐 무제한 양적 완화 미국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막았단 말이죠. 다 막은 상황에서 이제 두 번째 또 이런 상황이 이제 뭐 이거는 이제 가계부터 또는 소상공인부터 자영업부터 번져가기 시작한다는 건, 이거는 빨리 불길을 잡지 못하면 예전에 일 차 때의 어떤 루머로 돌았던 거를 이제 돈으로 막고 지금은 어떤 실질적으로 어떤 본질이 무너지는 단계일 수 있다. 그래서 잘 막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전 국민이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아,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 전 국민이 쉬어가는 구간 하면서 이제 네.
대실 구간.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전 국민이 쉬어, 쉬었다 가는 구간이어서 이 지금 더 이상 팬데믹이 번지지 않게 다들 노력하고 있는데, 네.
예. 쉬었다 가야지. 숙박은 안 돼.
아, 네.
보수적이야. 근데 구월 위기설 앞에서 이제 얘기했는데, 물론 필드에서 어려운 건 맞는데요.
네. 네.
요 구월 위기설은 솔직히 신빙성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구월 위기설의 어떤 근거가 뭐냐면은 코로나십구 피해 중소기업들한테 이제 대출 만기 연장하고 이자 납입 유예 조치를 해줬는데 그게 구월 말로 종료가 돼요.
음. 네.
이거 종료되면 이제 다 쓰러진다.
음.
이거였는데 다행히 우리 대한민국 정부에서 대출 만기 유예 육 개월 연장해 주기로 전격 결정을 했어요.
음. 네.
그럼 당연히 기존 구월에 대한 어떤 위기론적인 시각도 같이 좀 밀어줘야 되는 게 맞는 게 아닐까.
그렇죠.
구월 위기설은 정부에서 일단 진화를 해놓은 상태, 이게 정확하다고 봅니다.
아, 그럼요. 네. 이걸 꼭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전 세계 그 중앙은행들이 지금 양적 완화를 안 하는 데가 없고, 대부분이 사실 중국 빼곤 다 마이너스 금리 또는 제로 금리예요. 지금 연준도 최근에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이 이야기를 했지만, 정말 이게 돈을 못 갖고 다 쓰러지려면 돈을 많이 빌려갔는데 금리가 스물스물 오르고 대출 만기는 다가오는데 롤오버가 안 되고, 이래서 이제 부도가 시작되고 연쇄 도미노로 이어져야 되는데, 그거를 방관하는 정책 기조는 아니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를 정말 어떤 경제 생리대로 뭔가 이게 한 바퀴 돌아가는, 부채가 막 자연적으로 정리되고 디폴트가 되고 또 승자 독식이 되고 이러한 경우를 지금 방관하지 않는 정책 기조이기 때문에, 지금 쉽게 말해보면 다 같이 한번 제대로 일으켜보자, 잘 살아보자, 약간 이런 노력들을 다 같이 하는 구간이라 위기론보다는 조금 희망론에 조금 더 같이 위기를 탈출해보자, 이러한 것도 훨씬 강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여러분 또 위기는 극복하는 말 아니겠습니까?
네.
부모님의 반대는 또, 아, 이건 안 되겠네요. <laughs>
상황들이 녹록치 않은 거는 현실이고, 실제로 이제 제가 그 전직 승무원을 했던 분이랑 이제 가깝, <laughs> 네, 가깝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네, 네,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지금 그렇죠.
결혼을 했죠. 전직 승무원 하셨던 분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 동기들은 아직 일하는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사실 거, 바, 네, 동기들이 아마 뭐 백여 명 있죠.
가-, 가-, 같이 단톡방.
근데 대부분 일을 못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정부 지원금으로 뭐 월급 뭐 백오십, 백삼십 이렇게 받고 있고 아예 지금 뭐 취항을 못 하고 있어요. 비행기 탈 일이 없으니까 정부에서 나오는 지원금으로 지금 요리를 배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네. 어,
그러니까 뭐 요리 배우거나 컴퓨터 배우거나 뭐 무슨 바리스타 배우거나 이런 국가 지원금으로 왜 배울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승무원 말고 세컨 스테이지를 준비하고 계시는 거네요.
팬데믹이 언제까지 갈지 모르고 취항이 언제 정상화될지 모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직에 대한 고민도 분명히 하고 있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실제로 지금 뭐 전혀 일이 없는 상태다 보니까 그것을 이제 배움의 시간에 좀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 예.
음. 음.
주변에 요리 배우시는 분들 마, 많지 않으세요? 그 이렇게 좋아하는 저기 직업군이시잖아요.
침이 갑자기 나네.
<laughs> 네.
어, 지금 상황이 그런 거는 팩트는 팩트인데 위기는 아니다. 병원에 가까운 가족이 입원했는데 좀 많이 힘드신데 의지가 강하시고 하니까 이겨내실 걸로 믿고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치료하면 될 것 같습니다. 랑 지금 이분 위기입니다.
네. 그렇죠. 뭐 숨 넘어갈 것 같은 그런 상황은 아닌 거죠.
아, 그럼, 그럼요.
네. 그런 상황이 오더라도 지금 극복하려는 정부의 의지나 지원들이 네.
우리 경제 주체들의 의지도 또 역시 강하죠.
네.
근데 이 위기설이라는 게 어느 날인가부터 이제 우리한테 너무 이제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그 템플턴 경이 얘기한 세상에서 가장 비싼 대가를 치러야 되는 네 단어는 This time is different.
음. 네.
이번엔 다르다. 이러다 언제 한번 진짜 위기가 올 수도 있는데 위기론이 위기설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무감각해진 것도 사실인데 뭐 이런 거죠. 연말 되면은 십이월 위기설, 십이월 결산법인 중에서 뭐 폐업 위기 놓인 기업들이 너무 많다.
음.
연말 경기 추락설 뭐 이런 거.